전 생각했습니다. 옛날부터 전 안 매운 불닭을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안 매운 불닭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까르보 불닭입니다. 제가 오늘은 이 한정판인 까르보 불닭을 한번 오늘 먹어보려고 합니다. 정말 맛있겠죠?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일단 까르보 불닭은 어, 부드러운 크림에 빠진 불닭이라고 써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느메다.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이 가격은 사천사백구십 원인가 그랬어요. 이거를 두 개 먹을 겁니다. 일단 어, 까볼게요. 이 분말 스프가 있어요. 초점 분말 스프랑 그리고 뭐 똑같은 액상 스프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면은 조금 굵은 것 같아요. 그 옛날 거에 비해 조금 굵은 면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개를 먹어보도록 할 겁니다. 와, 드디어 제가 먹고 싶었던 까르보 불닭을 다 만들었습니다. 근데 지금 냄새는 그 약간 불닭이 원래 좀 맵잖아요. 근데 좀 고소해요, 진짜. 약간 치즈포키 냄새 납니다. 치즈포키. 하, 먹어볼게요. 아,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파슬리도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와, 신김치도 갖고 왔어요.
어, 이것은 그 치즈불닭 있잖아요. 그것보다 안 맵고 약간 좀 달달합니다. 근데 먹을만 함, 나는 근데 좀 매워요, 솔직히. <laughs> 좀 맵긴 한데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습니다. 신김치도 이, 이거는 진짜 안 매워요. 진짜 그 검은 색깔 불닭에 비해 진짜 안 맵습니다. 근데 저는 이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그 스프가 있는데 그게 좀 달달하고 맛있습니다. 근데 매워요. 아, 역시 불닭이네요. 그리고 이 소스가 좀 작았어요. 그 원래 소스에 비해 좀 작았습니다. 그래서 엄청 제가 원래 불닭을 안 좋아했던 이유가 이렇게 속이 좀 안 좋아져가지고 별로 못 먹었는데, 이거는 그, 그렇게 막 속도 안 버릴 것 같고, 어, 그냥 맛있게 적당히 매운 것 같아요. 이 정도는 그냥. 하, 하, 근데 맵네. 하, 역시 불닭은 매워야 불닭이지. 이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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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워. 네, 오늘은 이렇게 까르보 불닭을 먹어봤는데요. 솔직히 이게 좀 그냥 거의 안 매울 줄 알았는데 한 두 개쯤 먹을 때 맵습니다. 솔직히 이건 무시하면 안 돼요. 이것도 매워요. 근데 제가 봐도 이거는 맛있게 맵기 때문에 하, 맛있어요. 근데 진짜로 한번 꼭 드셔보세요. 제가 봐도 이거는 맛있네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